사는 건 참 힘든 일입니다. 힘든 일상을 견디고 한 잔 술을 기울일 때면 왜 그 많은 철학자들이 인생이 고통이라고 말했는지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괴롭히는 일들은 아주 많죠. 정말 이렇게 많아도 되는지 모를 정도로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괴로움을 호소하시는 걸 봤습니다. 저는 꿈이 없어서 힘들어요. 예전에는 뭘 해도 두근거리고 좋았는데 이제는 아무 의욕도 안 생겨요. 같은 말이죠. 꿈도 뭔가 해보고자 하는 의욕도 없어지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강렬한 동기와 끊임없는 의욕을 바탕으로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신나게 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잘 찾아오셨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 영화 속 딱 한 장면, 딱 한 대사에 그 힌트가 숨어 있을 테니까요. 제가 소울이라는 영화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아마 후반부에 숨어 있을 겁니다. 픽사의 애니메이션인데도 코로나 시기에 개봉해 생각보다 많은 관객을 모으지는 못했던 이 작품은 작품의 완성도나 메시지의 깊이에 있어서 픽사 최고의 애니메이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역대급 작품입니다. 이 작품을 보고 엉엉 울었다는 사람들을 흔하게 볼 수 있었죠. 저 역시 다 큰 어른이 뭐 애니메이션을 보고 울다니 하고 웃으며 들어갔다가 펑펑 울었습니다. 하긴 저는 뭐 업 보고도 울고 토이스토리에도 울고 인사이드 아웃에서도 울었지만요. 소울이라는 영화는 결국 인생의 참된 의미를 찾는 여정을 그린 작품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잃어버린 열정, 꿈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여기 이 친구의 이름은 조입니다. 우리의 주인공이죠. 이 친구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가슴을 뜨겁게 만드는 열정. 이 영화에서는 이를 불꽃이라 부릅니다. 불꽃. 이런 불꽃은 참 중요한 겁니다. 두근거리는 불꽃이야말로 인간으로 하여금 새로운 일에 달려들게 만드는 원동력입니다. 꿈이 없다, 의욕이 없다고 걱정하시는 여러분들이 가장 가지고 싶어하는 걸지도 모르죠. 역사상 최고의 농구 선수인 마이클 조던은 바스켓에 대한 이해도도 영리한 플레이도 가지고 있는 스킬의 원숙함이라든지 하늘이 내린 재능에 하늘이 내린 육체를 지닌 완벽한 플레이어로 평가받습니다. 하지만 그가 은퇴하고 나서 그의 지인, 그와 상대한 라이벌들이 그를 평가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로 뽑는 것은 그의 에어 워크도 멋진 덩크슛도 fadeaway나 더블 클러치도 아닌 정신적인 요소, 즉 투쟁심이었다는 걸 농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모두 아실 겁니다. 마이클 조던이라는 플레이어는 가슴 속에 불꽃을, 아니 태양처럼 폭발하는 거대한 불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이클 조던은 자신의 가슴에 있는 그 불꽃이 터지도록 스스로에게 최면을 걸기도 했답니다. 상대 선수가 자신을 조롱한 일이 없는데도 스스로 상대가 나를 조롱했다고 생각하고 투쟁심을 확 불타오르게 만들어서 그를 제압하기 위해 미칠 듯이 플레이에 임한 거죠. 그 불꽃은 이 예민하고 승부욕 넘치는 선수를 역사상 최고의 플레이어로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불꽃은 마이클 조던 같은 운동선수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무수히 많은 위인, 과학자, 발명가, 사업가들이 가슴에 불꽃을 지니고 강한 의지로 이를 추진해 나가곤 하죠. 멀로파크의 마법사라고 불린 토머스 에디슨이 얼마나 강한 의지와 집착을 가진 인물인지는 영화 커런트 워에서도 잘 나옵니다. 그렇기에 위대한 발명이 가능했던 거죠. 비록 최초로 전구를 만든 사람은 아니지만 최초로 전구를 상용화시킨 위대한 인물이니까요. 애초에 에디슨의 업적은 전구만 있는 게 아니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러한 의지, 불꽃, 그리고 내가 바라는 근사한 꿈과 목표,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뭔가 강렬한 동기를 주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럼 다시 조의 이야기로 돌아와 보죠. 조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조를 이끄는 것은 음악이라는 이름의 강렬한 불꽃입니다. 그가 만난 22는 그 불꽃에 심드렁하지만 조에게는 이것이 가장 소중한 거죠. 그리고 조는 마침내 자신이 꿈꾸던 음악인의 삶을 살게 되는 역사적인 첫 공연을 끝냅니다. 공연은 완벽했어요. 자, 이제 꿈을 이룬 겁니다. 짜잔! 이제 조에게는 행복만 남아있겠죠? 하지만 뭔가 이상합니다. 분명히 꿈을 이뤘는데 이럴 리가 없죠. 마침내 도로테아와 공연을 하게 된 겁니다. 그 도로테아와 어머니와 주변인들도 찾아오고 조는 꿈 그 자체에서 숨을 쉬었습니다. 그런 공연이었어요. 그렇게 음악을 싫어하던 어머니도 조를 응원하고 인정할 정도로 공연은 좋았습니다. 인생 최고의 순간이 되었어야 할 환상적인 밤. 하지만 조는 어딘지 모르게 허전함을 느낍니다. 허전함. 이게 뭐지? 하는 느낌. 환상적인 밤이 아니라 뭔가 허무하고 너무나 평범해서 가슴이 텅 빈 것 같은 느낌을 받게 하는 그런 밤. 어리둥절한 조에게 도로테아가 다가와서 이야기를 하나 해줍니다. 어린 물고기는 나이든 물고기에게 다가와 이렇게 말했다. 전 바다라고 불리는 엄청난 것을 찾고 있어요. 바다? 나이든 물고기가 말했다. 그건 지금 네가 있는 곳이야. 그러자 어린 물고기는 여기는 물이에요. 내가 원하는 건 바다라고요. 언뜻 수수께끼 같은 말이지만 저는 고개를 끄덕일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순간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완전한 순간을 맞이하기 위해 노력하고는 하죠. 누구에게나 기대하던 순간은 있습니다. 올림픽 금메달을 딴 사람의 기분을 상상해보면 어떨까요? 세상 모든 것을 손에 넣은 기분일까요? 의외로 그러한 순간, 대학에 합격한 순간, 고백에 성공한 순간, 챔피언이 된 순간, 원하는 무언가를 마침내 이루는 순간에 기쁨이 차오르지만 어딘지 모르게 행복에 취하지 못하게 되기도 합니다. 이게 전부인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기분이 좋기는 한데 어쩐지 허무해지는 것. 이 순간 역시 다른 순간처럼 그냥 스쳐가는 순간에 불과하다는 것. 조는 공연을 끝낸 날 세상 모든 것을 얻은 듯 뭔가를 달성하고 골에 이른 듯한 감격을 느끼리라 생각했지만 그날은 그저 특별히 기분 좋은 것에 불과한 그냥 밤이었습니다. 평범한 밤. 이제 앞으로 조는 매주 도로테아와 연주하며 그런 밤을 반복적으로 살아갈 겁니다. 꿈을 이루는 것은 아름답지만 그 밤은 물론 소중해요. 다른 밤처럼, 다른 밤만큼. 제리는 그런 조에게 불꽃은 영혼의 목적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단순한 인간들은 자주 불꽃을 목적이라 헷갈리는데 조도 그랬던 것이죠. 다시 만난 22에게 조가 건넨 것은 그가 깨달은 것입니다. 인생에 꼭 꿈이 있어야 하나요? 꼭 누군가에게 근사하게 보여줄 수 있는 대단한 목적이나 목표가 있어야 하나요? 조 가드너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을 보거나 걷는 건 목적이 아니야. 그냥 사는 거지. 라고요. 맞습니다. 그냥 사는 거, 그냥 사는 것이죠. 그리고 바로 그 그냥 사는 것이야말로 삶의 소중함 그 자체입니다. 22는 그냥 사는 것에, 숨을 쉬고 하늘을 보는 것에 감격했습니다.
Truth is, I've always worried that maybe there's something wrong with me. Showed me about purpose.
뭉클한 감동을 느꼈고 그곳에서 불꽃을 찾았습니다.
Maybe skywatching can be my spark, or walking.
조의 음악보다도 그 어떤 위대한 멘토들의 인생보다도 더욱 소중하고 가치 있는 건 그냥 사는 것이었습니다. 마치 파우스트처럼요. 어쩌면 우리는 위대한 꿈, 근사한 목표, 강한 열정에 매료돼 지금을 잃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봐야 할 겁니다. 마이클 조던은 그 강렬한 투쟁심으로 엄청난 업적을 이루었지만 은퇴한 이후인 지금에는 그 투쟁심을 어찌할 도리가 없어 괴로워하고 있다는 칼럼을 읽었습니다. 너무나 강한 불꽃이 이제는 마이클 조던이라는 위대한 운동선수를 집어삼키려는 겁니다. 그 심정을 너무나 절절하게 표현한 작품이 바로 로키 발보아죠.
앞에서 말한 위대한 발명가 토마스 에디슨은 그 불꽃 때문에 가족들에게 소홀했고 평생을 괴로워했습니다. 다이너마이트를 발명한 노벨은 평생을 후회 속에 살면서 자신의 모든 돈을 기부해 재단을 만들었죠. 그리고 우리 모두는 마이클 조던도 토머스 에디슨도 알프레드 노벨도 아닙니다. 그들의 투쟁심과 불꽃은 싸워야 할 때, 이겨야 할 때만 빌려오면 됩니다. 소울은 바로 그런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불꽃을, 목표를 찾느라 지금을, 여기를, 그리고 내 곁에 있는 사람을 잊고 있는 건 아닌지 돌아봐야 할 시점입니다. 지금이 허망하시다고요? 그렇다면 그냥 좋아하는 걸 하세요. 좋아하는 음식을 먹고 커피를 마시고 음악을 듣고 걷고 싶었던 거리를, 공원을 걸으세요. 때로는 작은 사치도 좋을지 모릅니다. 왜냐면 그게 그 어떤 꿈보다도 불꽃보다도 소중한 당신의 인생이기 때문이죠. 라이너의 영화 인문학 시리즈 딱 한 장면 그리고 딱 한 대사, 영화의 명장면, 명대사를 소개하고 그 의미를 되새겨보는 시간. 여러분은 재정비한 딱 한 장면의 컨텐츠를 보셨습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의 댓글을 모두 읽고 있으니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